안녕하세요. 김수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 살아가셨나요? 음, 저는 친구들을 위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 자신이 멋진 존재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웃기고 밝고 착한 그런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친구가 저에게 고민 상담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집에 가서 할 것도 많고 피곤했지만 저는 언제나 착한 친구가 되어야 하기에 좋다고 했습니다. 고민 상담은 고민 상담이 아닌 고민을 말하고 그 친구가 저에게 화를 털어놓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감정 쓰레기통이 된 것 같았습니다. 속상했지만 말해줘서 고마워 라고 말해야 한다는 사실에 더 속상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얼마 후 진짜 나를 잘 아는 친구를 만나 그동안 있었던 일을 말했는데 친구가 수고했다고 힘들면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항상 네 편이 있다고 말해주어서 고마웠습니다. 저는 그때 느꼈습니다. 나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어도 충분히 나를 응원해주고 위로해주는 친구들은 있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저에게 관심을 기울여 제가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가벼운 잡담보다는 속 깊은 대화를, 대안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공감을 선호했습니다. 이렇게 저를 알아보는 것은 재미도 있었지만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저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선택은 저를 성장시켰다고 생각합니다. 나답게 사는 것은 멋지고 빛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자신의 모습을 숨기지 말고 당당하게 진정한 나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 인생을 사실 것입니까? 지금까지 이조 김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